교회 오실 때 성도들 온 마음을 담아서 담임 목사가 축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최영진 집사님, 지금 YTN 메인 앵커로 계시죠? YTN 뉴스를 진행하는 최영진 집사님과 또 이현정 집사님, 그 사이에 태어난 쌍둥이에요. 우리 서준이, 이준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네. 우리 서준이, 이준이한테 가까이 가려면 마스크 해야 돼. 너무너무 이쁘다. 이뻐요. 자, 우리 목사님이 베들레헴에서 만든 십자가요. 자기 얼굴 나왔대. 자, 이준아 이거 한번 잡아볼까? 잡았어. 서준이 한번 잡아봐. 서준이 한번 잡아봐. 오, 잡아. 그래, 감사해요. 자, 이 통장은 서준이, 이준이 이름으로 생애 처음 만드는 통장이에요. 이건 일단 받을 자기 손이 없으니까 받았다 하고, 자, 빨리 줄 거 빨리 줘. 그 다음에 우리 영아부에서 이 귀한 서준이, 이준이에서 선물을 줬어요. 예, 자, 받았다 하고, 그래, 고맙습니다. 그거 잘 좀 해줘. 지금 애를 둘 안고 나오니까 부모 받을 손이 없어. 이준이, 서준이 잘 커서 주의 사랑과 영광을 이 땅에 나타내는 믿음의 귀한 인물들 되세요. 아멘했어. <laughs> 기도합니다. 자, 살아계신 하나님, 아름다운 믿음의 내외, 복된 이 믿음의 가정에 하나님의 참으로 태의 열매, 여호와의 기업, 아름다운 상급들 우리 이준이와 서준이를 선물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이 아이들이 자라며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며 이 아이들의 삶이 이 시대의 표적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할아버지 할머니의 귀한 기도, 엄마 아빠의 말씀과 기도의 양육, 우리 귀하신 선생님들의 섬김의 수고 속에 한 시대 시냇가에 버들처럼 솟아나며 바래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병기가 되게 하시고 거룩한 그루터기로 우뚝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열방 가운데 나타내는 보배로운 보석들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를 양육하며 부모님들의 믿음, 부모님들의 성령 충만의 영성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이 아름다운 기업을 여호와의 기업으로 잘 세워가게 하옵소서. 온 성도분들과 함께 드리는 이 간절하고 복된 기도를 들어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해. 아, 잠깐, 잠깐. 진짜 중요한 걸 잊어버렸어. 내가 꽃을 주는 걸 잊어버렸어. 꽃 주는 거. 꽃을 뽑는 게 이게 대단한 기술이 있어야 돼요.
자, 이거는 누가 형이야? 형이 먼저 받아. 그 다음에 동생이 먼저 받아. 하나님께 드려진 꽃이야. 그래, 뒤로 한번 돌아서 보자. 우리 크게 박수 차렷 경례. 네, 감사합니다. 예, 집사님 고생했어. 하나만 더 놔라. 하나만 더 놔라. 하나만. 그래. 하나만 더.